또 감나무.
안녕하세요. 오늘은 겨울 동안 사용했던 언덕집 청소를 하려고 합니다. 정리가 많이 안 되어 있네요. 난로도 치워야 하고 테이블도 다시 세팅해야 할 듯 합니다. 얼마 전에 사용했던 화목 난로의 재도 그대로 있네요.
화목난로를 청소를 하였다. 음, 깔판.
나무를 태운 재는 이 나무의 영양제가 됩니다. 화목 난로 청소가 잘 되었네요. 땔감이 좀 부족해 보이는데요.
하늘 좋다.
이 난로도 이제 창고로 갈 준비를 합니다.
정비.
이런 어, 화목 난로 청소하던 장갑을 끼고 난로 케이스 체결하네요. 케이스에 얼룩덜룩 재가 다 묻었어요.
자기야.
됐어. 이게 저리가. 장갑.
어,
화로대 장갑은 벗으랜다. 여기다 놓으면 되지. 이치. 온도 안에 두라고.
여기 장갑 껴.
쌈박하군.
남편이 열심히는 하는데 잘하진 못하네요. 안 해본 티가 팍팍 납니다.
잘 되었음. 잘 되었음. 높낮이가 안 맞아서 좀, 예,
멘트 알지?
잘 됐음.
이제 어느 정도 정리가 끝난 것 같습니다. 잠시 숨 좀 돌리고 텃밭으로 가서 옥수수를 심어야 합니다. 오늘 일당 좀 받아야겠는걸요? 오늘은 할 일이 많은 날입니다. 내일 집으로 가기 전에 옥수수를 심어놓고 가야 합니다. 엄마가 아프시기 전에는 혼자서 텃밭에 깨도 심으시고 집 구석구석 손을 보셨는데 이제서야 우리들이 엄마의 자리를 조금씩 메꾸어가고 있습니다.
저쪽으로 가야 돼, 저쪽.
많이 어설프지만 옥수수 심으러 출동입니다. 엄마 눈에 저렇게 놀고 있는 빈 땅이 아깝기만 한가 봅니다.
편집을 하려고 그러면 그대로 하는 게 아니라
나 모자 날라가고. 아우, 밑에 비닐, 어머. <laughs> 자기야.
다다쉬. 아, 쉽지 않다. 빨간불이 들어가야 되는데. 저까지.
내년엔 모종 심는 장비 하나 구비해야겠어요.
이렇게 쭉. 이 모종이 얼마야? 되게 많네?
오천 원.
오천 원이랍니다.
오천 원이 사천 원, 사천 원.
감나무에도 새싹이 돋고 있네요.
치고 잘하네.
푸릇푸릇 새싹이 귀엽습니다.
푸릇푸릇해지고.
잡초고 저건 뭐 어때야?
요거 상추 아니야?
아니야. <laughs> 상추.
멀대요? 멀대가 뭐야?
뭐 어때 저기 이거는 잡초야 자기야.
요거 상추같이 생겼는데? 먹어도 될 것 같은데?
먹어봐.
먹고 죽으면 안 되니까
간격 조절을 못해서 점점 촘촘하게 심어가는군요.
삼분의 일 지점에 가운데, 가운데는 더 그렇지. 그 정도 돼야 가운데지.
그래도 꽤 많이 심었네요. 나란히 줄지어 있는 모습을 보니 뿌듯합니다. 아직 많이 남아있긴 하네요. 뒤를 보지 말고 심어야겠습니다.
몇 개 안 남았. 길다.
농사일이 체질인가? 진짜 오래도록 일했네요.
제비들이 집을 짓고 있다.
얼마 전부터 자리를 찾더니 드디어 이곳으로 정했나 봅니다. 한 땀 한 땀 정성을 들여 짓고 있네요.
양배추밭 쪽에 전, 전 먹자. 미나리전, 미나리 부추전 먹자.
어이? 어, 이날 또 좀 비야지.
예.
이제 복숭아 나무는 비뿌려야 돼.
요거요?
이 복숭아에도 저 붙인 게 왜 복숭아나무 살아가지고.
이게 저게 복숭, 복숭아 나무예요? 음. 그래도 꽃은 이쁘던데.
여기 가시나무가, 가시나무가 있다. 또 가시나무를 다 베어버려야지. 젓가락이 어디 있어?
엄마 이번에 부추전 엄청 많이 먹네.
아이, 또 이리
그냥 당겨봐. 잘했어.
잘 자르시오.
잘했어. 한 판 더 해야 되겠네. 하나로 다 해버려.
너무 많아? 응.
이렇게 해가지고 맛있는 부위로 드셔보세요.
두 개나 정도. 드셔보세요.
엄마의 못 믿어온 눈길에
자근자근 물리.
네, 손, 손으로 드려.
뒤통수가 뜨겁습니다.
응.
그 떠든다.
자.
뭐,
알 먹으면 뭐 뜨뜻할 때 먹어야.
언니 먼저 엄마 뭐. 얼음 먼저 뜨뜻할 때.
네.
<laughs> 뜨뜻할 때.
계란, 계란을 넣던데 계란.
되는 데다 깨가 섞어야 되지.
자.
음. 그 위에도 계란 보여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 아니.
닭강정까지 푸짐합니다. 막걸리만 있었더라면 금상첨화였을 텐데요.
아유 진짜 없을 때 없어.
이거 어제 먹던 거야?
응. 한 방울이랑 김가루 딱 들어가면
하트가 두리뭉실한데?
하트. 하트. 싱거워.
됐어. 좀만 줘.
응.
그건 다 됐다 나는.
응.
아, 좀만 먹어, 이제.
싱거워.
됐어, 됐어.
자. 엄마,
나 안 먹.
엄마, 엄마, 이거, 이거. 그거, 그거 잡으면 안 돼.
그래, 저거 저거 갖다.
이거, 이거 잡. 응. 이거 밀고 가.
일 번, 여기가 이 번.